오늘은 호주 간호학과 실습에 대한 후기를 말해보려고 해요. 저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 소개를 간단하게 하자면, 한국에서 간호학과를 재학한 후 졸업하고 서울 소재의 3차 병원 중환자실에서 1년 근무한 후에 퇴사를 한 사람입니다. 퇴사의 주된 이유는 호주에 가고 싶어서가 아니라 게임 회사에서 일을 하고 싶어서였어요. 근데 뭐 어쩌다 보니 호주로 <laughs> 흘러 들어와가지고 지금 다시 간호길을 걷고 있습니다. 한국 간호사로서 제가 느낀 차이점들과 호주 간호 유학을 준비 중인 분들에게 드릴 실습 팁 같은 거를 오늘 좀 얘기해 보려고 해요. 가장 큰 차이점 첫 번째는 바로 실습지입니다. 보통 실습지가 aged care와 병원으로 나뉘어요. Aged care는 우리나라의 요양병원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렇다 보니 사실 병원에 비해 배울 게 많이 없어요. 한국에서도 요양병원으로 실습을 가나? 제가 한국에 있을 때는 들은 적이 없거든요. 2차 병원을 가는 경우는 있어도 요양병원은 들어본 적 없는 것 같아요. 이 실습지 배정이 성적순인 학교가 있다는데, 근데 저희 학교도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실습할 병원이 적기보다는 학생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생긴 일 같아요. 저희 한 학년에 한 400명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 많은 인원을 수용할 병원이 없는 거지. 그래도 같은 비용을 내는데 운빨로 실습지가 정해진다는 점이 좀 저로서 많이 아쉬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가장 큰 차이점은 진짜 임상일을 배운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간호학과 재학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한국에서 간호학과 실습생은 한마디로 병풍입니다. 실습한 8시간 내내 그냥 간호사 어깨 너머로 신기하다 이러면서 흘끗흘끗 보다가 그렇게 그냥 보내요. 그렇게. 솔직히 질문도 못해요. 아니 아무리 학생이어도 눈치가 있잖아요. 바빠 죽겠는 게 누가 봐도 보여. 선생님이 너무 바빠 보여. 거기다 어떻게 질문을 하겠어요. 그렇다고 앉아있나? 가끔 앉으라는 선생님들도 계세요. 먼저 다리 아프니까 앉으라고. 자기들도 아는 거야. 그 실습생 때 그 다리 아파 죽겠는 거. 대부분이 실습생들을 신경 쓸 여유가 없습니다. 그런 말을 못 해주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고, 학생은 일단 눈치 보여서 못 앉아요. 그런 말을 듣지 않는 이상은. 그리고 스테이션에 의자도 몇 개 없어. 틈이 난다 싶으면은 선생님들 기록할 때 이럴 때 있잖아요. 케이스 스터디 발표를 위한 환자 막 고르고 그 환자 랩 수치랑 과거력 막 필기하고 그냥 그렇게 1000시간 보내는 거예요, 실습. 여기는 전혀 아니에요. 여기는 신규 간호사 가르치듯이 가르치는 느낌? 그거랑 비슷한 느낌으로 가르쳐요. 다시 말해서 그럴 시간이 있어요, 이 나라는. 실습하면서 보니까 이게 괜히 사람들이 호주로 간호사 해라, 호주 가서 간호사 해라 라고 한국 간호사들한테 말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뭐 이에 대한 자세한 건 다음에 또 다루겠습니다. 우리나라 병동은 24시간 보호자분이 상주를 하는 시스템이잖아요. 아닐 경우에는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병동이라고 간간통 병동이라고 따로 있어요. 근데 호주는 면회 시간도 정해져 있지 않고 보호자가 상주할 필요도 없어서 샤워, 기저귀 교환, 침대 정리, 식사 보조 같은 거 그런 걸 다 간호사들이 해야 돼요. 그래서 저 실습 첫날 딱 갔는데 환자를 씻기라는 거예요. 샤워를 시키래. 응?
나 할 줄 모르는데? 우리는 그거 간호사 역할 아니었단 말임. 너무 걱정 마세요. 첫 실습 때는 모르는 게 사실 당연해가지고 그래서 물어보면 다 알려줍니다. 그런 사소한 것들부터 약물 준비 이런 것들을 전부 보고 그리고 직접 해보면서 배워요. 그리고 간호 기록마저 학생한테 시켜요. 저는 이게 너무 충격이었어요. 우리나라는 상상도 못할 일이죠. 학생한테 기록? <laughs> 그냥 검토도 해줘요. 그 기록을 제대로 썼나 이런 것들. 제가 면허 전환을 안 하고 유학을 선택한 이유 중 하나가 호주 임상 환경에 학생이라는 부담 없는 신분으로 들어가서 천천히 적응하고 그리고 모르는 거 있으면은 가볍게 편안하게 물어보고 회화 실력도 늘리고 싶은 그런 마음 때문에 유학을 선택한 게 있는데 그러기에 너무 좋은 환경이다 싶어요. 세 번째 차이점은 쉬는 시간이 있어요. 그러니까 밥 시간이 아니에요. 밥 시간 이외에 쉬는 시간이 있다는 뜻이에요, 제 말은. 출근하고 밥 시간 사이에 한 번 쉬어요. 티 브레이크 라고 부르는 시간을 가져요. 일하다가 옆에 간호사가 너 브레이크 갔다 왔어? 이렇게 얘기하면은 아니 나 바빠서 아직 못 갔어 이러잖아요. 그럼 막 기겁을 해. 너 갔다 오라고 빨리 빨리 갔다 오라고 나한테 맡기고 막 빨리 다녀오라고 해요. 막 사람들이. 저는 솔직히 한국에서 간호사 하면서 밥은커녕 물도 못 먹는 날도 허다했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장면을 보면서 저는 좀 적잖은 충격을 받았던 것 같아요. 실습생들도 이때 같이 쉬어요. 네 번째 차이점은 돈을 받습니다. 실습을 하면 돈을 받는다? 진짜 놀랍죠. 아무래도 진짜 학생들한테 액팅을 시키는 구조다 보니까 돈을 주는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아쉽게도 유학생은 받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영주권자 그리고 시민권자 분들은 일주일에 300불 정도를 받으시더라고요. 솔직히 호주에서 간호 알바 하는 거 생각하면은 그게 큰 돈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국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 아닙니까? 너무 신기했어요. 저는 대학 때 그 자대병원에서 실습을 했는데도 너네 실습할 때 문제 일으키면 실습지 잘릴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라. 그때 너희 답도 없다. 그런 말을 들으면서 저는 실습을 했었거든요. 근데 돈을 줘? 그 다음은 뭐 짜잘한 거, 나이트랑 주말 실습이 있다는 거예요. 저는 저번 실습도 그렇고 이번 실습도 그렇고 받지 못했는데 학생이 나이트 가면 할 게 없을 텐데. 제가 느낀 큰 차이점들은 이 정도고요. 이제 뭐 실습 팁은 당연하지만 일단 영어가 중요합니다. 첫 실습 때까지만 해도 뭐 바디랭귀지를 쓰거나 뭐 박살 영어를 써도 의미 전달이 되니까 뭐 크게 문제 없겠는데? 이렇게 생각 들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같은 조의 중국인 친구가 본인 친구 얘기라고 해줬는데 여기는 실습생들을 관리하는 사람이 조별로 있어요. facil이라고 부르는데 근데 그 facil 미팅에서 자기 친구가 영어를 잘 못한다고 너 영어 제대로 못하는데? 이러더니 그 토픽 코디네이터한테 얘는 커뮤니케이션 스킬에 문제가 있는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페일을 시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급을 당한 거지. 봐달라고 메일 보내고 그랬다는데 뭐 안 해준다 했대요. 기회 안 준다 했다 하더라고요. 1년 날리는 거죠 뭐. 학생 비자 연장해야 되지, 수업료 또 내야 되고 그냥 진짜 노답이거든요. 그래서 영어가 기본적인 듣기나 소통은 가능해야 한다는 거. 고급스럽게 말한 거 말고요. 그냥 고급스럽게 말할 필요도 없어. 그 정도로 말하지도 않아. 뭐 I can go break now. Do you need more blanket? 뭐 이런 이 정도만 해도 돼요.
진짜 기본적인 소통은 가능해야 한다. 너무 겁먹지는 마시고 실습하면서 약 공부, 뭐 질병 공부 이런 것도 좋긴 한데 내가 어떤 부서랑 맞는 사람이지 하는 생각을 좀 해보는 걸 추천드려요. 약물이랑 질병 그런 공부는 간호사가 되고 난 후에도 계속해서 해야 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부서 선택은 여러 병동을 이제 실습하는 학생일 때 파악을 해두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취준을 할 때 부서를 선택하는 것보다 취업이 되고 나서 부서를 바꾸는 게 더 어렵거든요. 내가 환자분들과의 공감, 감정 표현 같은 걸 원동력으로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이다 싶으면은 병동을 추천드리고, 아니 나는 누가 고맙다 말하는 거 감흥이 없는데 나는 머리를 끝없이 쓰고 관찰하고 한 가지에 집중해서 일을 하는 게 좋아 하면은 중환자실 추천드리고, 아, 난 됐고 난 다 됐고 환자가 말을 좀 안 했으면 좋겠어, 그리고 나 추운 거 괜찮아, 그럼 수술실이죠. 뭐 이런 식으로 한번 파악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본인의 성향에 대해서 한번 생각하면서 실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 간호사로 일을 할 때 많이 했던 생각이기도 하고요. 팁도 뭐 이 정도인 것 같고요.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주 간호 비전공자가 다니려면 빡셉니다.